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하늘나라 나 올라가 구주의 품 안에 늘 안기어 영생의 복 받기 원합니다. 봉헌할 물건 나 없어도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내 죄를 주께 다 고하니 주님의 보혈로 날 씻으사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가난한 마귀 날 꾀어도 주 예수 앞으로 더 가까이, 이 세상 속한 그 허영심 도주한 생각을 다 버리니 정결한 마음 내게 늘 주소서. 이 세상 내가 살 동안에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되는 천국 나 들어가 한없는 복락을 다 얻도록 풍성한 은혜를 주옵소서.
유독한 여자는 존영을 얻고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느니라. 인자한 자는 자기의 영혼을 이롭게 하고 잔인한 자는 자기의 몸을 해롭게 하느니라. 악인의 삯은 허무하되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니라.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는 생명에 이르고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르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행위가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악인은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나 의인의 자손은 구원을 얻으리라. 아름다운 여인이 삼가지 아니하는 것은 마치 돼지코의 금고리 같으니라. 의인의 소원은 오직 선하나 악인의 소망은 진노를 이루느니라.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곡식을 내놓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나 파는 자는 그의 머리에 복이 임하리라. 선을 간절히 구하는 자는 은총을 얻으려니와 악을 더듬어 찾는 자에게는 악이 임하리라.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패망하려니와 의인은 푸른 잎사귀 같아서 번성하리라. 자기 집을 해롭게 하는 자의 소득은 바람이라. 미련한 자는 마음이 지혜로운 자의 종이 되리라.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보라, 의인이라도 이 세상에서 보응을 받겠거든 하물며 악인과 죄인이리요.
오늘 본문 잠언 십일 장에서도 앞선 십 장에서 이어진 의인과 악인의 모습이 분명하게 대조되면서 그들이 받을 보응이 확실하게 선보이고 있습니다. 보응이란 착한 일과 악한 일이 그 원인과 결과에 따라 대갚음을 받는다, 이런 사전적 정의가 있는데, 의인은 의인으로서 착한 일과 선한 행동으로 인한 결과를 받고, 악인은 또 악한 일과 그런 행동으로 인해서 받는 어, 결과가 있다라는 것을 말하죠. 보응의 결과는 여러 방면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나타납니다. 보응의 결과를 강한 대조로 보여주는 것은 그만큼 말씀을 보는 자들에게 악인의 길로 가지 말고 의인의 길을 가도록 촉구하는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죠.
잠언의 저자인 솔로몬은 이 보응을 강조하면서 또 여인도 보응을 받는다 라고 언급합니다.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성경의 배경이 되는 이 고대 근동에서 여성과 어린아이의 존재감은 거의 없다고 할 정도로 사회 참여도도 낮고 지위도 낮았습니다. 그렇지만 의인의 길을 걷는다면 십육 절 말씀처럼 유덕한 여인은, 즉 덕이 있는 여자라면 존영, 존경을 받게 된다고 합니다. 당시 여성이 누군가에게 존경을 받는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상당히 파격적인 것이었는데, 그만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의인으로서 가는 자는 성별, 지위를 막론하고 그에 맞는 보응을 받게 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이십이 절 보시면 아무리 아름다운 여인이라고 할지라도 악인의 길을 걷는다면, 말씀의 표현대로 하자면 삼가지 않는다면 그것은 그녀의 미모가 돼지코의 금고리 같을 뿐이다 라고 하죠. 돼지코의 금고리는 아무 쓸모가 없는 것이 되죠. 그만큼 아무리 아름다운 여성이라 하더라도 악인의 길을 가면 그에 맞는 보응은 결국 악한 길이다 라는 것입니다. 십팔 절 아무리 수고해도 재물을 모아도 악인의 재물은 결국 허무한 것이 됩니다. 재물은 악인을 지켜주지 못하고 결국 십구 절 사망에 이르게 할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 또 보시면 악인들끼리 피차 서로 손을 잡고 동맹 맺고 서로 협력하면서 힘을 모으는데 그런 것은 하나님 안에서는 아무 쓸모도 없는 일이에요. 악인은 그런 모습으로 인해 반드시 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십 절 여기서는 악인을 마음이 굽은 자로 표현을 하는데 그 마음이 삐뚤어지고 늘 곁길로 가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그런 자기만 아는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미움을 받습니다. 무엇을 해도 하나님께서 미워하신다라는 겁니다. 악인의 모습은 늘 이러하며 악인의 보응은 언제나 패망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자, 반면 의인의 모습은 어떠한가요? 우리가 지난 잠언 말씀을 계속 보며 악인과 대조되는 이 의인의 모습을 봤을 때 의인은 이와 다른 모습과 결과가 나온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의인의 길을 형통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을 따르며 신실하게 믿으며 나가는 의인에게는 그 길을 열어주십니다.
십팔 절 의인이 수고한 상과 재물을 흔들리지 않게 하십니다. 공의를 뿌린 자의 상, 그 보상은 확실하게 주어집니다. 또한 사망과 좌절의 길이 아닌 생명과 구원의 길로 이끄시고 이십일 절 말씀, 그 자손에게까지 구원의 은혜가 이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의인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됩니다. 또 하나님의 기쁨을 통해 그의 삶도 온전해지고 선한 결과로 이어지게 되죠. 의인의 모습은 이러하며 의인의 보응 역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귀한 은혜로 나타나게 됩니다. 악인의 번영과 형통이 순간적으로 있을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도 그런 모습을 종종 봅니다. 불법을 저지르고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은 것을 하고 다른 사람은 안중에도 없이 자기 이익만을 위해서 나가는 그런 자들이 순간은 좋을 수 있으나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욕심을 따르다 보면 결국 허무하게 사라집니다. 자, 반면 의인은 어떤 영역에서든 결국 선한 결과를 얻습니다. 잠깐은 힘들고 손해를 보고 어려움이 있을지 몰라도요, 의인의 마지막은 결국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됩니다. 이것은 말씀에서 밝히고 있는 변함없는 진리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순간에 좋은 것을 위해 악인의 모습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며 의인의 길을 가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결과를 위해서, 뭐 어떤 나중에 받을 보상을 위나 보응을 위해서 그런 것을 목적에 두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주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는 성도로서, 의인으로서 당연히 갖추어야 할 모습이고, 그에 따른 결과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늘 겸손하게 순종하며 선한 모습을 갖춤으로 정말 참된 의인, 참된 성도로 주 앞에 또 세상 가운데 나가는 그러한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구제에 관한 의인의 모습도 나오게 되는데요. 사전적 정의로는 구제가 자연적인 재해나 사회적인 피해를 당하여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을 도와줌, 이렇게 나옵니다. 성경에서도 그 의미가 크게 다르진 않은데 특별히 사회적 약자나 가난한 자를 도와주고 구체적으로 법을 통해 그들을 보호하기도 하였으며, 예수님께서는 구제란 천국 시민의 마땅한 도리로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기억하시는 아름다운 행위다, 이렇게 보셨어요.
또 의와 동일어로 사용될 정도로 천국 시민에게 필수적인 신앙행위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성도로서 또 의인으로서 꼭 지키고 행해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구제인데, 하나님은 의인이 하는 구제를 의로운 행위로 여기십니다. 그러기에 의인이 이웃에게 구제하기를 좋아하면 아무리 많이 베풀어 구제한다 해도 이십사 절 더 풍족하게 하십니다. 오히려 마땅히 쓸 것까지도 아끼면 가난하게 된다고 하죠. 또 이십오 절 말씀 보면 구제를 좋아하는 사람은 풍족해지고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게 된다라고 하며, 구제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행하고 타인에게 도움을 주는 것은 물론 자신의 삶도 더 좋아지는 은혜가 있다는 것을 알리고 있습니다. 반면 악인은 어떨까? 이웃을 외면하고 자기 욕심을 챙겨도 오히려 가난하게 됩니다. 순간은 자기가 많은 것을 가지고 저축했다고 생각해서 또 아껴서 돈을 모았다고 하지만 오히려 더 부족하게 되는 것이 바로 악인의 모습입니다. 잠언은 구제하지 않고 오히려 자기 가진 재물을 움켜잡고 의지하는 자는 결국 패망하게 될 것이며, 재물을 주어 구제하는 자가 더 번성하게 되는 이러한 이치를 이야기합니다. 이십팔 절 말씀, 의인은 푸른 잎사귀 같아서 번성하게 될 것이라고 하죠. 이제 조금 춥지만 가을이 되면서 나무 잎사귀가 이제 슬슬 떨어져 낙엽이 됩니다. 겨울이 되면 모든 잎이 다 떨어지게 되겠죠. 그런데 잎사귀가 떨어진 것 같아도 다음 해가 돼서 이제 봄이 오고 여름이 되면 다시 푸르른 잎사귀들이 나게 됩니다. 해가 지나면서 나무는 더 자라고요. 그렇게 잎사귀가 다 떨어져서 없는 것 같지만 오히려 다음 해에 더 많은 잎사귀가 나오게 된다는 겁니다. 이런 것처럼 하나님을 구제하기 좋아하는 의인에게 언제나 풍성함으로 보응하십니다. 더 많은 것으로 채워주십니다. 그 보응은 재물을 넘어 삼십 절 생명을 얻게 하십니다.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입니다. 또 지혜로운 자, 의인은 사람을 얻게 됩니다. 새번역 성경에서는 표현을 조금 달리하는데요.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이러한 말씀 표현은 나오지 않고요. 대신에 앞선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에 대한 대조되는 문구가 나와요. 그것은 무엇이냐? 바로 악인에 대한 모습인데 폭력을 쓰는 사람은 생명을 잃는다. 다시 말해 의인에 대한 보응은 생명이지만 악인에 대한 보응은 사망이다 라는 것을 말하는 거죠.
나는 내가 가진 것에 대해 만족하며 바울이 말한 것처럼 스스로 만족하는, 자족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어떻게든 재물이나 물질을 더 얻기 위해서 어떤 정당한 방법이 아닌 부당하고 불법적인 일을 혹시라도 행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또 내가 그렇게 가지고 있는 것을 그냥 나만 위해서 사용하고 아끼고 남에게 베푸는 것은 아까워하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가 세상에 보면은 뭐 어떤 기업이나 뭐 엔지오 단체 혹은 연예인, 개인 등이 기부를 합니다. 특별한 질병이 있는 사람을 위해, 특정 단체를 위해, 뭐 독거노인, 혹은 힘들고 어려운 형편, 그런 좋지 못한 사람들을 위해, 그런 형편에서 또 열심히 공부하고자 하는 학생들을 위해 기부하는 모습을 종종 볼 수가 있어요. 교회를 다니거나 기독교 단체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말이죠. 물론 기업의 뭐 이미지, 연예인의 뭐 사회적 이미지, 엔지오 단체의 특성 때문이라도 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그렇게 남에게 어, 남을 도와주고 베풀고 구제하고 자기의 돈과 수익을 그들을 위해 사용하는 그런 모습들은 충분히 칭찬받을 만하죠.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안 믿는 자들도 그렇게 하는데 하나님을 믿고 따르며 말씀에 순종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따른다라고 하는 그 제자인 우리는 타인에 대해서 얼마나 관심을 갖고 얼마나 돕고 있나요? 우리 교회에서는 기아대책이라는 단체와 미랄이라고 하는 장애인 단체에 매달 선교헌금을 그래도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나름의 구제의 방법을 강구한 것인데, 하지만 더 나아가야 합니다. 교회는 물론이고요. 우리 성도 각자가 내 주변에 어려운 사람, 힘든 사람, 보살핌이 필요한 사람을 위해서 물질적인 것은 물론이고 내 힘을 다해서 도와줄 수 있는 것은 돕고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나의 것을 내려놓고 베풀 때에 하나님께서 또 기뻐하시고 그에 맞는 것을 다시 채워주시고 갚아주시는 보응의 은혜가 반드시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의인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따르며 의의 길을 걸어가는 의인입니다. 의인의 삶은 반드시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그 길을 열어주신다는 것을 믿으며 나아갑니다. 악인의 삶은 허무한 것이니 순간의 쾌락을 위해 그것을 따라가는 것이 아닌 오직 믿음으로 주님의 길을 가며 의인으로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갈 것입니다. 그리고 의인이라면 주님의 뜻을 따라 타인을 구제할 줄 알아야 합니다. 어려운 사람을 돕고 베풀고 선을 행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야 합니다. 복음 들고 나가야 합니다. 가족, 친척, 친지, 뭐 친구, 옆집 사람, 내 주변 사람, 직장 동료 다 모두 우리의 이웃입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거룩하고 참된 의인으로서 이 세상 가운데 빛을 발하는 거룩하고 아름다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허락하시고 잠언의 귀한 말씀을 통해 지혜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의인과 악인의 모습을 보시고 그에 따라 보응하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악인의 길은 결국 사망과 패망의 길로 가게 되고 그들의 재물과 물질은 순간은 좋을지 모르나 결국 허망한 것이 되고 만다라는 진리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참된 제자, 거룩한 성도, 의인으로서 오직 주의 길을 따르며 덕을 세우며 진실된 마음으로 주와 동행하는 자가 되기를 소원하오니 주여, 우리의 길을 열어주시고 주님의 보응의 은혜를 경험하여 주께 영광 올려드리는 모든 성도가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 우리가 주님의 참된 의인으로서 하나님을 사랑하듯이 이웃을 사랑하는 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의인으로서 마땅히 행해야 할 이 구제의 일을 함으로 선을 행하고 베풀며 우리의 물질과 여러 가지를 통해 어렵고 힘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귀한 일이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먼저 우리의 상황과 형편을 주장하여 주시고 자족하는 마음을 주시사 아까워하거나 인색한 마음이 아닌 정말 모든 것을 주께 드리는 마음으로 구제에 힘쓰며 주의 사랑을 베푸는 데 앞장서는 우리 중부교회 모든 성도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또한 작은 교회지만 때에 따라 구제의 일에 힘쓰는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것을 채워주시고 갚아주시고 은혜를 더해주시는 우리 주님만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남은 한 주간도 우리 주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귀한 삶 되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것 주께 맡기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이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